대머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일단 오늘은 어 저기 썸네일에서 뭐 영상 제목에서 방송 제목에서 보고 오셨겠지만 연막탄 배울 겁니다. 연막탄 정말 필수죠. 앞으로도 사실 제가 메렌을 정말 오래 하게 될 거라 연막탄은 좀 필수거든요. 보스에서 특히 혼테일, 뭐 이제 해외 보스 이런 게 워낙 피격 데미지가 높다 보니까 연막탄 필수라 저도 연막탄 배워보는 거는 진짜 처음이긴 합니다. 누가 섀도어를 키... 음, <clears throat> 아, 저는 이제 본캐가 섀도어가 아니었어서 하하. 자, 그래서 오늘 연막탄 어떤 건지 좀 보여드릴 건데 어 그냥 평범하게 사냥을 하다 보면요, 잠시만요, 보여드릴게요. 루이네를 잡다 보면 이 검은 구름 제조법이라는 storybook이 떨어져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습득을 하면은 섀도어의 일시 무적기인 연막탄을 배울 수가 있는데, 이거를 이미 이제 습득을 한 상태죠. 예전에 영상에도 한번 찍은 적 있는 것 같은데 루이넬에서 은근 잘 나와. 루이넬을 잡은 적이 되게 많아서 이게 아마 엄청 흔할 거예요. 아마 매 물량이 너무 많아서 가격 한번 봐볼까? 십만 메소나 훈지북일걸? 와, 봐봐요. 삽니다 빵명. 진짜 아무도 안 사. 가격 일 원, 칠만 메소, 십만 메소. 완전 이제 어 그거죠. 흔하죠. 삼만 메소, 삼십만 메소, 삼만 메소. 완전 그냥 공짜 북인데 요거를 이제 가지고 있으면 이 섀도우 수가 적고 물량이 많아서 그래. 섀도우보다 이 북 풀린 게 많아서. 일단 퀘스트 창을 띄워놓으면은 오르비스에서 걸음 구름 제조법이라는 책을 얻었다. 휴즈의 책이지 않을까? 요게 이제 시작입니다. 바로 갑니다. Haste 키고 내려가요. 이렇게 내려가면 휴즈가 지하죠? 중간에가 그 마법석 이동 주문서 만들어주는 엔피씨고, 이동 주문서 이미 있는 상태면 요거 타고 이렇게 내려가면 여기 있던 것 같은데?
K 슈퍼챗 만원 개구리 징그럽.
아니, 개구리 징그럽다고요? 아, 이거 벗으면 후회하지 마요, 형. 안녕하세요. <laughs> 가보겠습니다. 연막탄 퀘스트 휴즈. 휴즈의 어, 검은 구름. 다른 거 퀘스트 말고 이제 스킬 퀘 찍어야 되니까 오늘은 검은 구름. 뭐야? 연구에 방해되니 저리 비켜. 진짜 처음 해보니까 살짝 좀 읽어보면서 할게요. 이거 스토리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의외로.
슈퍼챗 이만 원 감사합니다.
<laughs> 다시 입을게요.
다시 입.
<laughs> 다시 입을게요. 어, 뭐야? 검은 구름 제조법? 그런 쓸데없는 연구는 하지 않는다고. 책 좀 보자. 흠, 오, 아하, 이거 재밌군. 누군지 <laughs> 보더니 휴즈가 뭐 만들어주나 봅니다. 여기 동참하도록 해. 네, 스토리 읽어보겠습니다. 너도 이 연구의 위대함을 알고 있군. 그렇다면 환기 펜과 먹물과 나사와 건전지와 톱니바퀴 오십 개, 뭐 재료가 말도 안 되죠?
진짜 오래 걸릴 것 같긴 한데 일단 밀어봅시다. 환기팬은 지구방위본부의 K, 어, 오래된 건전지는 포터. K와 포터. 오케이, K와 포터. 음, 지구방위본부에 있는 K랑, 아, 둘 다 지구방위본부네? 일단 지구방위본부로 찾아가자. 제일 빨리 가는 길은 역시 음, 아쿠아리움으로 내려가서 일로 가요. 일로 간 다음에 이제 바로 마을귀환 주문서를 박아요. 마을귀환 주문서를 박으면은 아쿠아리움으로 바로 오자, 오잖아? 여기서 돌고래를 타. 돌고래를 타면 그 배 안 타도 일로 가지거든요?
감사합니다.
요거를 타고 가면 이제 루디로 넘어갑니다. 득출이 그거 있나?
감사합니다. 콘텐츠비 쓸게요.
그...
꽝.
그 캡슐? 뭐야! 아니 캡슐 왜 이렇게 많아 얘? 삼십구 개나 있네? 오, 여기서도 써져요. 여기서도 루디브리엄이거든요. 같은 마을이거든요. 여기서 바로 써져요. 누르면 이렇게 올라가. 개꿀팁이죠? 이렇게 하면은 아, 그 배 안 타고 한 일 분이면 오는 것 같아요. 이거 잠깐만, 지구방위본부 캡슐은 없나? 지구방위본부 캡슐은 사실 가지고 있는 사람 별로 없어갖고 이게 할 수 있으려나?
소리님 슈퍼.
어? 아 뭐야. 아, <laughs> 아니 이 형님 아는 형님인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혹시 걸어 내려가면 너무 오래 걸릴까봐 주신 것 같네. 감사해요. 바로 이동해 볼게요. 포터 얘구나. 얘네.
감사합니다.
얘부터 음 하던 일을 계속 해야겠네요.
콘텐츠비.
포터의 오래가는 건전지 에너자이저임? 어, 뭘 찾으시나요? 오래가는 건전지. 파플라투스 때문에 정신이 없어서 파플라투스의 증표를 가져다 주세요. 파플라투스는 뭐 잡은 적이 많죠? 파플라투스의 증표. 일단 있는 거 그냥 주면 되고요.
감사합니다.
뭐야, 그럼 주기만 하면 건전지로 바꿔주는 거야? 와, 얘는 날강도가 따로 없네, 포터님.
감사합니다.
일단, 일단 확, 일단 획득.
콘텐츠비 쓸게요. 꽝.
익숙한 모양의 건전지라고? 어떻게 생겼는데? 음, 어, 그러네. 아, 이거 완전히 그냥 그 보고서 만든 것 같네. 똑같이. 격납고로 갈게요. K는 격납고에 있을 거야. 어느 쪽이었지? 아, 맞다, 맞다. 맨날 풀점만 쓰니까 라이딩을 맨날 까먹고 있네. 아, 맨 밑에였나? 밑으로 가자. 아, 맞네. 돼지 타고 다녀야 되는데 돼지 영상도 만들어 놓고 까먹고 있네. 맨날 풀점 쓰니까 시프의 고충을 잊고 있었삼. K. 얘죠? 환기 팬 만들기. 음, 휴즈라면 오르비스의 휴즈 아저씨 말이야? 어, 지구방위 본부에 일이 많아서 곤란하겠는걸? 재료를 구해오면 만들어줄게. 환기팬 하나를 제작하려면 비행기 프로펠러 백 개랑 강철이 필요해. 프로펠러 백 개랑 강철? 잠깐만. 프로펠러 있어? 이거, 이거 프로펠러 구해야겠는데? 강철은 있나? 강철은 있고. 잠깐만. 그럼 이거부터 좀 띄워놔야겠는데. 뭐 까짓 거 구하면 구하지. 아이, 그래도 사 차 전직인데 그, 어? 뭐 날아다니는 비행몹 따위 뭐. 어, 있다 있다. 쟤잖아. 쟤네.
아, 이게 확실히 부메랑 스텝 쓰는 게 낫다. 와, Savage Blow로 한 마리 한 마리 잡을 생각하니까 어지럽네 그냥. 아, 뭔가 시프들이랑 팔라딘들이 좀 그게 많아. 좀, 좀 인내심 있는 사람들이 많음. 근데 북치는 토끼만 많고 왜 이렇게 얘가 적은 것 같지? 이 프로펠러 주는 애 숫자가? 택배로 프로펠러 보내줬어요. 택배로 프로펠러를 보내셨다고요? 아, 나 진짜, 아, 나 이런 거 싫어요 진짜. 아, 나 이런 거, 아, 받으면 안 돼요. 아, 좀 힘들게 캐는 맛이 있어야지 진짜. 안 돼요. 이거 가져가세요. 돌려드릴게요 진짜 이거. 아, 나 이거 안 되겠네 이거. 아, 나 이거 못 받아. 안 받을래. 아, 나 진짜. 아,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어떻게 이거? <laughs> 강철, 강철 어디서 만드는 게 빠르지? <laughs> 이 새끼 씨발. 퀘스트 밀게요 해놓고 다섯 개 캔 다음에 받아버렸네. 이거 제작은 금방 하죠. 여기 왼쪽에 보시면 이 만들어주는 아저씨가 있어요. 생긴 것부터 제 그거 만들어주시게 생겼어. 광석 존나 뒤에 막 쌓아놓고 계셔. 파이 재련 기술자. 딱 봐도 광석 만들게 생겼죠? 뒤에 다 쌓아놓은 거 봐. 아이템을 제작하고 싶어. 십 퍼센트 싸게, 싸게 해준대. 어, 싸게 해준다는데? 광석 재련, 강철 하나. 하나면 되는 거지? 강철. 됐고. 다 된 건가? 잠깐만. 톱니바퀴 오십 개, 명물, 명물병. 어려워 보이진 않는데? 그러면 톱니바퀴랑 듀얼 파일의 추진기부터 모아가죠. 먼저 가지 말고. 강철 이십 개가 더 필요한 거 모르냐고요? 강철 이십 개요? 아, 이십일 개가 필요한 거야? 잠깐만. 나 강철 몇 개 있는데? 강철 팔십 개. 한 개. 개 많은데? 개 많아. 택배로 받은 것 좀 보라고요? 아, 나 진짜 왜 자꾸 이런 거야? 이거 알고 보내주신 거야? 아, 저 이거 안 받을게요, 진짜. 득출아, 이렇게 <clears throat> 알지? <laughs> 아, 나 진짜, 나, 아, 이런 거 진짜 싫은데. 아, 나 진짜. 아, 나 이런 거 진짜 싫은데. <clears throat> 짚어 잡으러 가자. 바로 가겠습니다. 듀얼 파이렛은 좀 더 내려가, 잠깐만. 화, 톱니바퀴가 먼저잖아. 좀만 내려가면 톱니바퀴 주는 크로노스 나오죠? 그 미스틱 실드 캐는 곳. 글로 먼저 가겠습니다. 뚜따. 얘네들은 죽을 때 헤잉거려서 오래 잡으면 소리 끄고 잡는 게 좋더라고. 우편 온 것 좀 빨리 좀 보라고? 아니, 톱니바퀴는 이거 오십 개 금방 모으잖아. 톱니바퀴 금방 모아. 괜찮, 괜찮. 이거 헤잉거리는 거 몇 마리만 잡다 보면 떠요. <laughs> 아니, 아니 우편이 왜 이렇게 많이요? <laughs> 아니, 안 주셔도 돼요. 아니, 여왕 대머리 버릇 나빠져. 나머지 좀 직접 좀 캘게. <laughs> 이거 아니, 진짜. 우편을 너무 많이 보내줘. 약간 그거지 이제. 아, 저 가방 예쁘다. 아, 진짜 예쁘다. 사줄까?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아, 아니 아니 그냥 그 그냥 그 본 거야.
<laughs> 빠니. 음, 오십 개 됐죠? 이제 듀파한테 가겠습니다. 뭐, 뭐뭐 보냈는지 궁금하니까 확인 좀 해달라고? 아니, 그렇게 궁금해요? 아, <laughs> 아, 안 돼요. 안 돼요. 진짜 안 돼, 진짜 안 돼. 아니, 너무 고맙긴 한데, 아니, 그, 저기, 어? 아니, 사람이 야무지게 <laughs> 있어야지. 아니, 좀 캘게. 가겠습니다. 열 개? 열 개 얼마 안 되는데, 진짜로? 해봐야 뭐 한 일 분 사냥하면 되겠는데? 암살이 너무 궁금하니까 오늘 영상 보고 왔으니까 써보라고? 알았어. 북직 북박! 어, 근데 약간 이게 좀 차징이 좀 덜 된 거긴 하거든요? 약간 쏠쏠한데 일반 몹 잡을 땐 솔직히 진짜 하나도 안 어울리는 스킬이긴 해요. 일반 몹 잡을 때 쓸만한 스킬은 아닌 것 같아. 아, 나왔다, 나왔다. 다 모았죠? 가자. 이제 환기팬, 먹물병. 먹물병을 모으러 갈게요. 환기팬을 먼저 하는 게 좋다고요? 아, 그래요? 환기팬 먼저? 그래? 환기팬 먼저 하자. 음, 환기팬 먼저 할 거면 이동 주문서 타고 내려가면 되잖아. 지구방위본부로. 풀점 좀 써달라고? 없어요. 없어. <laughs> 없어요. 환기팬 K, 환기팬 만들기. 재료들을 모두 구해왔네? 네. 오, 환기팬. 오, 아, 생긴 게 진짜 완전 환기팬같이 생겼네, 그냥. 먹물병만 구해서 가면은 돌아가면 끝이구나. 여기서는 딴 거 할 거 없이 워프 캡슐을 사용해서 이동할게요. 얘는 뭐 주냐? 먹물병. 얘도 좋은 마북 주나? 샤프 같은 건 당연히 없을 것 같고. 얘 이름이 스퀴드였나? 그냥 스퀴드구나. 리셀 스퀴드랑. 스퀴드 구십사 레벨. 피통 사만대. 스페판 황룡도? 갑자기 더 잡기 싫어지는데? 뭐, 아. <clears throat> 먹물병. 아, 진짜. 아, 나 이거 안 봐. 저 이거 직접 잡을 거예요. 근데 진짜 드랍이 쓰레기긴 하네. 음. <laughs> 잡기 싫어졌어. <laughs> 잡기 싫게 생겼어. 아, 진짜. <clears throat> 득출아, 그 오 초간. 자. 어, 휴! 어, 어, 땀나, 씨. 어. 후, 다 모았다. <laughs> 잘 쓰겠습니다. 갈게요. 휴즈. 말을 걸면 후후. 나는 천재 과학자 휴즈라고 하네. 검은 구름. 모든 재료를 구해왔구만. 잠깐, 재료가 아까 뭐였지? 재료 한 번만 보고 넘어가자.
듀파 추진기 했음. 나사 받았음. 먹물병 받았음. 강철 받았음. 환기팬 받았음. 톱니바퀴 했. <clears throat> 그 늑출아 잘 이렇게 오려서 알지? 어. 검은 구름 제조기. 이거를 이제 들고 다니면서 연막탄을 뿌리는 사람인 건가? 훗, 역시 이 위대한 과학자 휴진님의 손에서 못 만들어지는 것은 없다. 뭐예요? 이거를 더블 클릭하면 되는 건가? 어, 오, 이게 스킬 북이구나. 생긴 것 봐라. 생긴 것 봐라. 오! 위험으로부터 신속하게 피하기 위해 자신의 주위에 연막탄을 뿌린다. 연막탄 범위 내, 내에 자신을 포함한 파티원은 연막탄이 지속되는 동안 적에게 데미지를 입지 않습니다. 음... 재사용 대기시간 십 분. 쓰면은 스킬 레벨을 올릴수록 지속시간이 늘어나네? 일단은 당연히 이십까지 찍어야 되는, 보스 다닐 땐 찍어야 되는 스킬이니까 일단 올리고, 뭐 showdown 이런 건 안 쓰니까 나중에 스킬 초기화 좀 한번 해보, 해볼게요, 저희가. 연막탄 다섯 개. 이러면 이제 연막탄 스킬 북을 저희가 준비해둔 게 있거든요. 뭐 따로 이런 거 사거나 캐는 걸로 영상 찍지 말고 강화까지 한번 바로 가볼게요. 연막탄 이십 북을 미리 좀 구해놨는데 시세가 이거밖에 안 하나? 직접 득템한 연막탄 북인데 가격이 오십만 메소네요? 아니, 다른 마북의 백분의 일 가격인데? 왜 이렇게 싸냐? 직접 구했는데 아무 의미가 없었네. 음, 연막탄. 네, 뭐 스킬 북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거 작품북에서 남아 도는 거라 표창 거의 고드름급이네. 뭐 한번 질러보겠습니다. 자, 연막탄 칠십 퍼센트니까 무조건 붙죠. 실패할 수가 없는 구조. 오케이. 사실 실패해도 괜찮은 거라서 실패해도 내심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쉽네요. 한번 뿌려볼게요. 그러면 부메랑 스텝도 뚫어봐야 되니까 일단은 여기까지만 찍어볼까? 여기까지만 일단 찍어볼게요. 좀 센 애한테 가서 맞아봐야겠죠? 그러면? 센 놈한테 가자. 일단 한 대 치고. 뭐야, 와, 이제 진짜 세졌다 우리. 일단 라이칸 빡쳤으니까 연막탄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맞으면 이렇게 딜이 들어오는데 연막탄을 쓰면 아예 안 들어오죠? 아예 무적 그냥. 이게 이제 혼테일 때 아군 살리는 용도로도 쓰고, 핑크빈도 메렌에선 잡히는 보스로 낸다고 공지가 있었으니까 핑크빈 때도 많이 사용을 하게 될 것 같고, 자쿰 때도 뭔가 뭐 그냥 틈틈이 쿨 돌리면 좋지 않을까요? 약간 그 섀도어의 존재 의의 중에 하나인 스킬인 것 같아요. 확실히. 나, 나가면 바로 쳐맞고, 범위는 요 구름 안쪽으로 들어오기만 하면 되는 것 같은데? 파티원도 안 들어가냐고요? 파티원이어야 돼요. 나 포함 파티원이라고 써있어. 범위 백오십 퍼센트. 마스터하면 좀 더 범위가 넓어지나봐. 연막탄 진짜 거, 저평가 받았는데 컴퓨터 구리니까 렉 걸린다고 저평가 받. <laughs> 와, 그니까 아, 섀도우님 연막탄 쓰지 마시라고요. 님 때문에 튕겼잖아요. <laughs> 이러면은 아, 맞네. 이천육 년도에는 그랬을 것 같긴 하네요. 지금부터 이십 년, 십구 년 전이니까. 자, 아무튼 연막탄 배워봤고 이제 뭐 저희는 이제 보스 잡을 때도 좀 틈틈이 이 연막탄을 좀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 이십까지 레벨 찍을 것 같고 삼십 레벨 스킬 북은 혼테일이니까 좀 천천히 뚫는 거를 좀 찍어보도록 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연막탄 영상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해요.